최근 인터넷 게임 방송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일부 진행자들이 더 많은 수입을 올리기 위해 선정적이고 폭력적인 내용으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규제엔 한계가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좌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
젊은 여성이 진행하는 인터넷 개인 방송입니다.
권녀타임비언님, 안녕하세요.
선정적인 발언을 한 여성이 개인 방송 시청자들에게 디너킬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견디님 뭐야? 왜 오자마자 견디님 하는 건데 타격감 누가 좋대요? 어떤 놈이 그렇게 말했어요? 아니에요! <laughs> 아닌데요? 저 타격감 진짜 1도 안 좋은데요? 진짜 반응 1도 없는 사람인데요? 무슨 소리 하시는지 저는 1도 모르겠는데요? 누가 소문냈냐? 야, 어떤 새끼야? 나와. <laughs> 뒤지기 싫으면 야, 나와. 어떤 새끼야? 네요.
이어서 시청자가 게임을 계속 지는 진행자를 보자 돈을 들고 내기를 신청합니다.
<laughs> 선생님. <laughs>
돈을 벌 수 있게 되자 시청자들의 돈을 빨아먹기 위해 실력이 점점 더 늘어나고 결국에는 내기에서 이겨버립니다.
아, 이거 인생은 돈이야. <laughs> 돈 걸리니까 바로 깨는 거 보소. 그니까 말이야. 아니, 이거를 바로 깨버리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자본주의, 인생은 자본주의예요.
심지어 이 진행자는 시시각각 선을 넘어버린 발언을 하는 방송을 합니다.
내 뇌가 진짜 더러워서 그렇나봐, 진짜로. 나 진짜 걔 변태 새끼가 돼버렸나봐요.
욕설과 상식 이하의 발언도 여과 없이 방송되고 있지만 시청하는 사람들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아니, 순수를 섹스로 읽고. 그니까 뇌가 히터비에 절여져 버린 거임, 진짜로. 그니까 초성은 같아. 사람 고쳐 쓰는 거 안 된다고, 야. 아씨, 안 해. 씨발, 그냥 뭐야! 섹스라 했다, 뭐야! <laughs> 어쩔 건데, 뭐야!
이렇듯 문제는 많지만 현행법상 규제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유명 개인 방송 사이트의 경우 이미 진행자 수만 4만 명에 이르고 있고 시청자도 급증하고 있는 만큼 대책 마련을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도망가면 어떻게 라는 거야, 근데? 화났어요?
이상 JBS 뉴스 좌니였습니다.
어쩌라고요? 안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